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전 세계는 나의 교구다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과 꿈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사람이 비전을 잊어버리고 꿈을 잊어버리면 사람은 육신의 욕심과 정욕에 따라 살기가 쉬운 것입니다. 오늘 사회가, 교회가, 나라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그것을 잃어버리면 그 백성은 망하는 그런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이 놀라운 것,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신 이 놀라운 사실, 우리로 하여금 하늘과 하늘의 모든 은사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목적이 무엇이냐? 바로 우리로 하여금 땅끝까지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영광스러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후대에게 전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 잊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시편 78편에서 시편의 기자는 그가 모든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들어야 된다. 우리 모든 자손들이 이와 같은 것을 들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들음으로 인하여 믿음이 생깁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의 사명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아버지 하나님의 행하신 모든 일들을 사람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오늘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알릴 수 있는 좋은 시대는 없어요. 오늘 여러분, 과거에는 우리가 전하려고 했으면 그 앞에 모인 사람들에게만 복음이 증거되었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게 참 어려웠습니다. 또 좀 시대가 지나니까 CD도 만들고 테이프도 만들고 그러면서 어떡한 간에 많은 시간을 들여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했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매일같이 마트에 나가서 그들에게 CD도 전해주고 테이프도 전해주지만 그것이 쉽지가 않아요. 또 전해줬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다 듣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오늘 이 시대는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우리가 유튜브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오늘 이 시간에 예배 드리는 것으로 끝마치지 않고 이 예배의 상황들이 오늘 이 시간에 전파되는 말씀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다는 것은 오늘 이 마지막 때에 우리들의 사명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심, 이것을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 후대에게 증거해야 됩니다. 이것에 대한 증거가 없으면 우리에게는 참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 시대가 소망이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 시대가 소망이 없는 이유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에 대한 그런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시편의 기자는 내가 이 말씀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우리 후대에 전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셨고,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을 하면서 그들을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를 주시고 메추라기를 주시고 또한 물을 주시고 그들의 삶을 이끌어 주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이것을 우리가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손들에게 전하고, 또한 우리 자손들은 또 그 후손들에게 전하고, 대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능력을 증거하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삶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후대에 전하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라, 그것을 이야기해주라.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사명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오늘까지 인도함을 받은 것, 하나님을 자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고 못난 사람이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러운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까지 인도하시고 오늘까지 지켜주시고 오늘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 이것을 우리가 감사하면서 자녀들에게 전해줘야 돼요.
귀가 그들이 알아들었겠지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신명기에 볼 것 같으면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그저 눈으로 보는데 또 우리 손목에 또는 문설주에 이런 모든 곳에 곳곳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게끔 만들라고 했어요. 사람은 쉽게 잊어먹습니다. 사람은 쉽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배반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가 닳도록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불순종하지 아니하고 육신의 정욕과 욕심에 따라서 살지 않고 세상의 풍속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증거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 증거하고 하나님에서 얘기할 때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해서 소망을 품게 돼요. 오늘 여러분, 오늘 이 시대가 왜 문제가 됩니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소망을 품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해줄 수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해준다고 하는가? 차라리 돈 100불이 또 하나는 차라리 더 눈에 보이는 것이 더 낫지 아니하는가? 이렇게 생각하며 사람들은 돈을 쫓고 눈에 보이는 것을 쫓아가면서 결국 가서 어둠의 세력에 넘어가서 망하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되죠. 욕심을 따라가고 정욕을 따라가고 쾌락을 따라가고 그것이 그들의 신이 되고 그것이 인생의 행복인 줄 알고 나가다가 결국 그들의 삶이 스스로 망하게 되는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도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능력의 하나님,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아지고 믿어지고 그리고 그 같은 사실을 체험되어지면 그 사람, 그 후손들, 그와 같은 것을 들은 사람에게는 무엇이 생기느냐? 소망이 생겨요. 소망이 생겨요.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생겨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과거에도 역사하셨던 것처럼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것이다. 우리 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과거의 모세를 통하여 홍해를 가리신 하나님, 내 인생 앞에 놓여있는 것들을 갈라 주시옵소서. 홍해도 가리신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가로막혀 있는 우리 자녀들의 문제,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먹을 것이 없습니까? 물이 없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먹고도 남고 풍성하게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끔 하십니다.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게끔 하십니다. 바위를 쳐서 물이 나오게끔 하십니다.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먹게끔 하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이 계시구나. 두려워하지 말자. 낙심하지 말자. 사람을 의지하지 않아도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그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깨닫게 되고 말씀을 듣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영광을 본 사람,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생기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삶에 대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 소망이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소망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해서 믿지 않기 때문에 소망이 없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소망을 품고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바랍니다. 주여, 오늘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갖게 하셔서, 우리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지금도 함께 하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힘을 주십니다. 지금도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주님, 소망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소망이 무너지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소망을 가지고 나가는 사람은 마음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자기 욕심대로 행동하지 않습니다. 불충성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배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소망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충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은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쾌락, 자기의 욕심, 자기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배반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런 인생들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는 오늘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후손에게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들에게 반복하여 전해야 된다. 우리 자손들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이웃들에게 오늘날 이렇게 좋은 시대에 우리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것을 전해야 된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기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게 되면 그들의 삶에 소망이 생긴다. 소망이 생기며 그들은 낙심하지 아니하고 소망이 생기면서 그들의 삶에 힘이 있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능력을 얻게 된다. 그러므로 인하여 소망이 생긴 사람들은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불순종하고 불충성하고 자기의 욕심과 정욕을 따라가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삶 속에 능력 있는 삶, 승리하는 삶, 기쁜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 이것을 오늘 시편의 기자는 깨닫고 오늘 우리는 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나가야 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전파함을 감사하고 살아계심을 감사하고 소망을 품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불충성하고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 복된 삶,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귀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주신 귀한 은혜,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저희들을 인도하신 이 놀라운 사실들을 우리 때로 끝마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손들에게, 그 자손들은 그 또 후손들에게, 또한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소망이 생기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소망이 생기게 하시고 꿈이 있게 하시고 능력이 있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불순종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옵소서. 죄의 종노릇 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인생, 복된 인생, 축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 육신의 질병, 마음의 질병, 영적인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주여 실배의 치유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에 부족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이 나타나셔서 저희들의 삶 속에 어루만져 주시고 아버지 해결하지 못한 문제 해결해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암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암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피곤한 마음, 피곤한 육신들이 오늘 이 시간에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오늘 이 시간이 되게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모든 질병은 떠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불신앙은 떠날지어다. 하나님이여 우리 육신의 정욕을 따랐던 마음들은 떠날지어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여 우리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함이 얼마나 큰 축복이요 소망이요 이 시대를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특별히 이 유튜브를 통하여 복음 증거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분들 축복하시고 하나님이여 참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축복하시고 모든 구독자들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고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증거하며 소망을 갖고 불순종하지 아니하고 순종하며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